주님은 오늘 말씀을 보니까 우리에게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원하옵소서라고 기도하라고 하셨습니다. 주님, 우리가 사탄의 유혹에 넘어가지 않도록 도와주십시오. 이런 기도입니다. 이 세상에는 우리를 넘어뜨리려는 이 마귀, 사탄의 유혹이 넘쳐납니다. 그래서 베드로 사도는 우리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는다. 주님은 저와 성도님이 시험에 들지 않기를 원하신다라는 거예요. 더 나아가서 이 시험에서 우리 주님은 우리를 구원하고 싶어 하시는 거예요. 시험에 들지 않는 방법은 뭐예요? 기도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너의 힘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이 시험에 들지 않는 것, 당해오는 시험에 들지 않는 것은 기도하는 거다 말씀하시는 겁니다. 기도는 마귀의 유혹을 이기게 하는 능력이 있어요. 매일 당하는 시험에 우리가 빠지지 않도록 기도하시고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당하는 시험에서 이기며 살아가는 저와 성도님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